안녕하십니까, 더배움 회원 여러분. 국가공인 직업상담사 2급 2차 대비 상담 실무론 골격서인 슈퍼노트 시간입니다. 교재 위치는 81페이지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REBT 또는 RET 이론에 대한 내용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교재 81페이지 가운데 보면 42번입니다. RET, REBT의 상담 이론의 상담 기법입니다. 사실 뭐 REBT 이론의 기법은 어떻게 보면 딱 한 가지밖에 없죠. 논박이죠. Dispute. 논리적 반박을 통해서 비합리적 신념을 합리적 신념으로 바꾸면 그 다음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결과들이 보면 자연스럽게 개선이 된다. 또는 뭐 부적응 행동이 적응 행동으로 간다. 뭐 이렇게 설명이 됩니다. 그런데 조금 더 이제 면밀히 따져보면 이 REBT의 상담 기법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지적 기법과 정서적 기법, 마지막으로 행동적 기법으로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우리가 좀 더 깊이 공부하면 이까지도 우리가 좀 공부해 놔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나온 적은 없지만 REBT 기법을 이렇게 크게 인지적, 정서적, 그리고 행동적으로 바꿀 수 있게 구분해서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것, 이것도 꼭 필요해요. 그래서 인지적 기법은 대표적인 거죠. 바로 논박을 통해서 내담자의 사고 체계를 비합리적 신념을 합리적 신념 체계로 바꾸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인지적 과제를 부여한다든가, 특히 4번에 보면 인지적 기법 중에 동그라미 4번에 보면 새로운 진술문의 사용이라고 해서 자신의 말을 바꾸는 거죠. 뭐 반드시 그래야 돼 하는 이런 어떤 언어적인 습관을 뭐 안 될 수도 있어, 뭐 힘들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사람의 일이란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사람이 하는 일이라는 게 우리 뜻대로 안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약간의 이렇게 탄력성, 사고의 탄력성을 갖는 그런 단어를 좀 쓰게 하는 거죠. 뭐 반드시 해야 된다, 꼭 해야 된다, 이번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큰일 나다, 끔찍하다, 뭐 이런 단어를 가능하면 사용하지 않도록 연습시키는 이러한 인지적 기법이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정서적 기법으로는 여기 나오는 것처럼 합리적 정서적 이미지를 하여금 습관적으로 부적절한 느낌이 드는 그런 장면을 상상하게 하고, 그 장면에서의 부적절한 행동을 이렇게 뭐 상상을 통해서 바꾸는 방법도 해본다지만 또 적절한 행동으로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상상을 한번 해봐라. 당신의 행동이 이렇게 좀 객관적으로 들여다봤을 때 얼마만큼 이게 부적절한 행동이고 비합리적이냐, 이렇게 느낌을 갖도록 해주고요. 또 역할 놀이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담자의 어떤 문제 행동과 관련된 그러한 것들을 본인 또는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역할 연기, 롤 플레잉을 시키고 난 다음에 그 느낌에 대해서 본인이 얘기하도록 하고, 올바른 그 상황에서 올바른 행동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 하는 것들을 내담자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고요. 부끄러움 공격 연습이라든가 유머 같은 것도 정서적 기법으로서 많이 쓰인다. 참고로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행동적 기법입니다. 그래서 행동적 기법으로는 뭐 체계적 둔감법이라든가 또 생체 자기제 바이오 피드백이라고 하는 거 있죠, 그죠? 아까 우리가 어제 행동주의에서 배웠을 텐데 바이오 피드백과 같은 그러한 기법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 REBT라고 하는 것도 그 출발점이 행동주의 상담 이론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뭐 체계적 둔감법이라든가 뭐 도구적 접근화 또는 무슨 우리가 고전적 접근화 이런 것들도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행동적 기법과 인지적 기법 그리고 정서적 기법을 세 가지 나누어서 설명하는 것도 여러분 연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43번 문제입니다. REBT 상담 이론에서 삼가해야 될 기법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말했던 그러한 기법도 특히 논박이 가장 중요한 기법인데요. 이러한 논박을 함에 있어서 너무나 이렇게 상담자가 그야말로 전문성이 있는 얘기를 하면서 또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하면서 내담자에 대해서 어떤 면에서는 논리적으로 깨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엘버트라는 분은 크래쉬라고 합니다. 크래쉬. 두드리 부셔버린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크래쉬란 말이 이제 망치 같은 걸로 뭔가 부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생각을 크래쉬 해버린다. 망치 같은 걸로 깨수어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담자 입장에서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너무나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자기의 비합리적 신념에 대해서 논박을 해버리니까. 그런데 이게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어떤 거냐면 1번 같은 경우에요. 삼가해야 기법이라는 게 너무나 논리적으로 정확하게 찝어버리면 내담자가 더욱더 의존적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러니까 상담자한테 모든 걸 맡겨버리는 우리가 말하는 의존적 전이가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 또 내담자를 더욱 쉽게 현혹되도록 만들어버리는 기법이라고 해서 내담자가 판단하고 내담자가 어떤 상황에 대해서 주도적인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상담자의 어떤 그 행동이나 언어적인 어떤 그런 능수능란함이 내담자의 어떤 판단력을 흐리버리게 하거나 판단 자체를 안 하게끔, 하지 못하게끔 만들어버리는 이런 기법은 피해라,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또 비교적 장황하고 비능률적인 기법을 사용하는 것은 좋지 않다. <laughs> 예를 들면 뭐 정신분석 기법에서 있는 자유연상 같은 이런 거, 물론 뭐 필요하다면 해야겠지만 사실 자유연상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오랫동안 치료적인 어떤 과정을 겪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지루해요. 그리고 효과가 금방 나타나지도 않고 바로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 또 5분의 이런 말도 있네요. 내담자의 관심을 다른 데로 돌림으로써 비합리적 사고에 대한 집중을 방해하는 기법이라고 해서, 물론 뭐 잘하려고 한 것인데 그 결과적으로는 어떤 본안, 원래 우리가 들여다보려고 했던 그 문제에서 벗어난 지엽적인 문제를 자꾸만 다루다 보니 상담도 좀 지루해지기도 하고 또 어떤 핵심을 찌르지 못하는 그러한 상담이 되는데, 그러한 것을 유도하는 또 그러한 상황을 초래하는 기법은 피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REBT 상담의 목표, 뭐 이거는 여러분 읽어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다뤄야 될 것이 83페이지의 인지치료기법, 인지이론입니다. 아론백이라고 하는 분이 아주 많이 얘기했던 내용인데요. 이 이론적 배경은 일단 인지치료라고 하는, 인지라고 하는 측면이에요. 그러니까 인지치료, cognitive 인지치료라고 하는 의미에서 우리가 보통 뭐 인지적 접근, 인지이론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 인지이론 안에는 정말 많이 있어요. 이런 뭐 인지이론에 관련된 것은 꼭 뭐 그 앨리스의 REBT뿐만 아니라 또는 뭐 아론백의 인지이론도 여기 해당되는 거죠. 그 인지이론은 정말 많습니다. 제가 뭐 여기 말하면 인지이론은 뭐 한 3, 40가지가 되는데 이런 학자들도 많고요. 근데 우리가 직업상담 2급 시험에는 이 앨리스의 REBT, 그 다음에 아론백의 인지이론만 시험에 다루고 있기 때문에 요 두 가지만 여러분 하자 이거죠. 그러니까 보통 뭐 인지이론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아, 이건 아론백 아니면 앨리스의 이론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적어도 직업상담사 2급에서는 거의 틀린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앨리스의 REBT 이론은 이 두 가지 인지이론 중에서도 REBT에서 이 앨리스는 뭐라고 그러냐면 왜 그 사람들이 그러한 비합리적 신념을 가지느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유전적이거나 환경적인 것 때문에 생겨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특히 뭐 이렇게 날 때부터 심약한 아이가 태어나서 세 가지 당위가 너무나 공고히 박혀 있어서 그 박혀 있는 그 세 가지 당위가 과장적 사고라든가 자질의 불포용성 또 인간 가치에 대한 총체적 비하로 나아가서 비합리적 신념을 갖게 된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비합리적 결과가 일어난다. 이렇게 REBT는 설명한 반면에 이 아론백은 스키마라 그래서 스키마. 우리가 보통 그런 거 얘기하죠. 뭐 뭐죠? 스키마라고 하기도 하고 또 트라우마라고 얘기합니다. 트라우마. 이러한 것들이 생김으로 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행동에 어떤 부적절한 행동을 유발시키는 잘못된 도그마, 사고 체계를 갖게 된다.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사건이 있어서 그 사건이 그 사람의 그 다음의 행동이라든가 그 이후에 생활에 큰 영향을 준다고. 우리 보통 트라우마라 그러죠. 어릴 때 개한테 물린 사람이 아주 큰 개한테 물렸을 때면 이제 어른이 돼가지고 조그만 강아지만 봐도 개라는 이유만으로 피해버리는, 우리 속담에 뭐가 있죠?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 이런 책이죠. 그래서 이 아론백은 그런 거예요. 어떤 유전적 요인 이런 걸 떠나가지고 어떤 어릴 때 혹은 그 사전에 어떤 부정적인 사고가 있었어요. 어떤 사건이 있었죠.
근데 그 사건이 어떤 스키마 내지는 트라우마가 되어서 그 다음 행동에 부적절한 행동이나 결과를 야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왜 그러한 어떤 그 부정적 도그마, 부정적 인식에 대한 도식을 가지냐면 바로 인지적 오류 네 가지 때문에 생긴다. 이렇게 아론벡은 얘기합니다. 역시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내용이죠. 83페이지 밑에 보시게 되면 과잉 일반화입니다. 과잉 일반화는 침소봉대입니다. 조그만 하나의 일을 크게 벌립니다. 예를 들면 여러 과목 중에서 오늘 첫날에 영어 시험을 조금 못 봤어요. 그랬더니 바로 아, 이 영어 시험을 망쳤으니 이번 시험 전체는 다 망친 거야 하면서 나머지 시험까지도 다 망쳐버리는 뭐 이러한 현상이고요. 그 다음에 선택적 추상화입니다. 이거 뭐냐면 어떤 사소한 일 한 가지인데 말 그대로 그거예요. 뭐 과잉 일반화랑 비슷한 얘기지만 전체를 추상화해 버리는 거죠. 그 친구랑 정말 오랫동안 사귄 친구입니다. 근데 어제 친구랑 조그만 일로 막 다투었어요. 그러고 나서 한다는 얘기가, 아, 내하고 제 친구하고 뭐 1년, 10년을 사귀었지만 우리가 이렇게 싸우는 걸 보니까 우리 정말 안 맞는 친구였나 봐. 그동안 10년 동안 억지로 친구인 척 했나 봐. 뭐 이렇게 엄청난 결과를 본인이 생각해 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 흑백 논리입니다. 이거 아니면 저거, 또 아니면 뭐, 이런 생각들. 그 다음 의미를 확대하거나 의미를 축소합니다. 말 그대로 자기의 어떤 그 열심히 해가지고 합격한 건데 그거에 대해서 올바른 평가를 하지 않고 뭐 내가 늘 하는 게 뭐 그렇지 뭐 이번에 시험 합격한 거 그것도 다 운이지 뭐 내가 정말 실력이 있어서 됐겠어. 자기가 한 업적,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스스로 정당한 평가를 못 내려버리는, 의미를 축소해버리는 것도 있고요. 또 거꾸로도 생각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재앙화가 있습니다. 재앙화. 큰일 날 거다. 뭐 기후죠. 하늘이 무너질 것 같다. 뭐 그러니까 느닷없이 어떤 그런 강박적 어떤 그런 사고체계나 우리가 보통 그런 게 있죠. 우리가 그 MBTI 검사 같은 거 보면 이런 게 있어요. MBTI 보면은 건강염려증이라고 하는 거예요. 건강염려증. 그냥 조금만 몸이 안 좋아도 막 큰일 났다, 막 암에 걸린 거 아니냐, 뭐 내가 뭐 아주 몹쓸 병에 걸린 거 아니냐 하면서 뭐 조금만 이상해도 막 약 찾고 병원 갔다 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그런, 뭐 제 주위에는 없지만 뭐 그런 사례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옆에 병원이 없으면, 자기 동네에 병원이 없으면 병원이 있는 곳으로 이사를 가야 될 만큼의 건강에 대한 염려증이죠. 하나의 뭐 편집증 같은 그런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또 독심술. 자기 마음의 해석을 스스로 내려버리고 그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것도 객관적인 자료가 없어요. 증거도 없어요. 논리적인 자료도 없는 상태에서 자기 스스로 그렇다라고 판단 내리고 자기가 해석해버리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이 트라우마 또는 스키마라고 해요. 스키마. 이 아론벡의 이론에 보면 여러분들 스키마라는 단어를 쓸 겁니다. 스키마. 이것은 그 개인의 어떤 독창적인 경험이에요. 그래서 그 경험이 좋은 경험이라면 좋게, 나쁜 경험이라면 나쁘게 확대 재생산되는 이러한 사건을 스키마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84페이지 되게 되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과거에 있었던 어떤 트라우마에 대해서 사람들은 자동적 사고를 갖게 되는데, 이러한 자동적 사고는 일반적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나타나거나 축약되어 있다. 그러니까 뚜렷하게 내담자의 어떤 행동에 영향을 주는 그런 구체성 있게 등장한다. 그 다음에 축약된 언어나 이미지 또는 그 두 가지가 혼합된 형태로 나타나기도 하고 자발적으로 경험되며 일반적으로 당위적 말로 표현됩니다. 나는 반드시 그러해야 돼. 꼭 이 일은 나한테 있어서는 안 돼. 너는 그러해야 돼. 뭐 이런 것들로 해서 아까 말한 must, have to의 어떤 의미가 굉장히 강하게 작동되는 거고요. 또 이러한 생각들은, 이러한 자동적 사고는 여러분들 그 밑에서 두 번째 보면 중단하기 쉽지 않고 학습되는 경향이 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참 끌어내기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아주 강력한 논리적 반박을 하지 않는 이상은 또는 그 행동과 지금의 행동, 어릴 때 네가 물린 큰 개와 지금 저 애완견에 해당되는 조그만 개하고는 전혀 다른 의미다라고 하는 것을 끊어줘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리고 한번 또 그 개한테 물린 상황은 계속 자기 나름대로 막 더 부정적인 어떤 그러한 사건으로 자기 스스로를 강화시켜버리는, 자기 학습을 자기 복제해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다. 이런 얘기고요. 그 밑에 바로 반가로 3번 인지삼재라 그래서 아론벡 이론의 아주 또 독특한 또 내용 중 하나입니다. 별표 하나 하시고요. 아론벡이 그런 거죠. 일반적으로 이러한 스키마 내지는 트라우마에 의해서 부정적인 사고체계를 자동적인 사고체계로 이렇게 전이가 되어서 결과적으로 바람직하지 못한 결과를 일으키는 것은 그러한 어떤 잘못된 생각들, 처음부터 비합리적 사고를 일으키는 세 가지 명제가 있다. 그게 뭐냐? 첫 번째, 자기 자신에 대한 비판적인 생각, 총체적 인간 비하의 기본 씨앗을 품고 있고요. 그다음 앞날에 대해서는 좀 염세적이죠. 비관적인 어떤 그런 세계관. 그 다음 세 번째가 세상에 대한 부정적, 부정관, 이런 것들이 강하게 작동된다. 그게 인지삼재입니다. 시험이 잘 나오는 거니까 꼭 챙기시고요. 그럼 이러한 인지적 상담 이론에서 치료기법 내지는 치료기술은 뭐가 없느냐? 첫 번째, 재귀인입니다. 귀인. 우리가 보통 귀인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일반적으로 귀인이론 이렇게 하죠. 귀인이론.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아마 뭐 많이 들어보셨. 귀인이론인데 귀인이론이라 말 그대로 그거예요. 원인을, 이유를, 원인을 어디다가 귀속시킬 것이냐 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타인 귀속이론 이러면 모든 상황의 잘못은 타인에게 있다. 타인에게 귀속시킨다. 이런 뜻이고요. 자기에게 있다. 그러면 내적 귀인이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귀인이라고 해서 어떤 사건에 대해서 내가 부정적인 자동적 사고가 일어났을 때 그 원인이 어떤 이런 과거의 어떤 그런 스키마 내지는 트라우마에 찾지 말고 그 원인 자체를 다른 데서 찾아보라는 얘기죠. 좀 더 합리적인 이유를 찾게 되면은, 아, 그 개한테 물린 것이 물론 나한테 아픔이었지만 지금 저 조그만 개가 나한테 줄 그 해악과 그 어렸을 때 나한테 아픔을 줬던 그 큰 개가 가지고 있는 해악이 다르다. 원인 자체가 다르다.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사고체계를 갖도록 해주는 것이고요. 그 다음 또 재정의입니다. define. 개념 자체를 달리 이제 수립을 함으로 해서 부정적 신념에 잠겨져 있는 어떤 개념, 그것을 정상적인 상태에서의 개념과 구분해주는 그러한 재정의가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 탈중심화, 말이 좀 어려운데요. 이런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관심이 자신에게 집중되어 있다고 믿는 내담자의 부적절한 신념을 수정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뭐냐면 항상 남의 이목을 신경 쓴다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함으로 해서 나는 남의 이목에 주목을 받으니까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해야 돼. 우리가 어떤 게 있냐면 청소년 상담에서 이런 말들이 있어요. 청소년 상담에 보면 상상의 청중이란 말이 있습니다. 청소년 상담 혹시나 청소년 쪽 공부하신 분들 아마 이 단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청소년들은 상상의 청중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자기를 누군가가 항상 지켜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청소년들 중에서 뭐 중학교 1, 2학년들 그 딸아이들 보면은 <laughs> 여자아이들 뭐 이렇게 간단하게 집 바깥으로 심부름 시킵니다. 그러면 그냥 조금 갔다 오면 되는데 그 나가기 전에 막 빗질하고 화장 다시 하고 옷 다시 갈아입고 막 합니다. 누군가 자기를 보고 있을 줄 모르니까 자기는 뭔가 좀 이렇게 빈틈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상상 속에 자기를 지켜보는 청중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해서 그러니까 함부로 이렇게 뭔가 이게 행동하지 않죠. 말 그대로 이 탈중심화라는 게 그런 거죠. 누군가가 자꾸 나를 보고 있다. 그러니까 남의 눈을 의식하다 보면 자기는 완벽해야 되고 자기는 빈틈이 없어야 되며 실패해서는 안 된다. 어떠한 경우라도 남이 나를 무시하는 어떤 그런 뭔가 이렇게 뭔가 소스를 제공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을 막 하는 거죠. 그런 거로부터 벗어나는 탈중심화 기법을 사용할 수가 있다. 재귀인, 재정의, 탈중심화, 인지적 아론벡 이론의 독특한 치료 기법이라는 거 꼭 여러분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나왔었어요. 인지적 오류의 치료 절차. 제가 지금 1단계부터 4단계까지 해놨는데 뭐 어떤 책에 보면 이게 뭐 5단계로 설명하기도 하고 뭐 6단계, 8단계도 설명합니다. 뭐 인지치료 기법이라고 하는 게 딱 어느 학자의 어떤 단계가 맞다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닌데요. 적어도 아론벡에 관한 문제를 물어본다면은 지금 제 책에 있는 것처럼 이 4단계가 맞습니다. 먼저 내담자로 하여금 자신의 생각이 무엇인지를 자각하도록 한다. 그러니까 자각을 도와주고, 두 번째, 부정확하고 왜곡된 관념이 뭐냐, 너의 잘못된 비합리적 관념이 뭐냐 하는 것을 규명한다. 아까 얘기했죠. define, 새롭게 정의를 내리는 이런 2단계. 그 다음 3단계는 왜곡된 관념을 대체할 만한 명확하고 정확한, 그러니까 합리적 이유를 발견하게 하고 그것을 학습하게 하고 자기의 것으로 육화시키는 그러한 3단계. 마지막으로 내담자가 그러한 어떤 합리적인 생각에 의해서 행동에 변화가 왔다면 그것을 강화시켜주는 그러한 적절한 피드백이라든가 후속 조치를 해주는 게 좋겠다. 단계가 구분되죠. 첫 번째는 뭐예요? 그렇게 생각하게 된 어떤 원인이 뭔지를 자각하게 하고, 그 다음에 왜곡된 신념이 뭔가, 관념이 뭔가를 알게 하고, 세 번째는 학습하도록 하게 하고, 네 번째는 적절한 피드백, 강화될 수 있도록 피드백 해준다. 이 4단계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현실요법입니다. 윌리엄 그래스 현실요법. 사실은 이제 우리 직업 상담 분야에서는 현실요법을 그렇게 많이 출제도 좀 그렇게 많이 되지 않고 또 내용도 그렇게 사실 많이 설명하지 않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뭐 청소년 상담이라든가 특히 청년층 취업 사업을 할 때는 현실요법을 참 많이 사용합니다. 제가 지금 이제 뭐 현재 대학 교수이기도 합니다만은 제가 개인적으로 학생들 취업 특강이라든가 또는 그 고용노동부에서 하는 청년 취업 아카데미 또는 청년 취업 그 뭐 우리가 뭐라 그러죠? 뭐 대청고라 그러죠. 대학 대청고 줄여서 그렇게 하는데 대학교 청년 아카데미 또 뭐 고등학교 뭐 이렇게 뭐죠? 그 전문계 고등학교 학생들을 취업을 돕는 이런 프로그램들이나 취업 아카데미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제 제가 거기 가서 할 때는 저는 이렇게 현실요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이 현실요법이 사실은 많이 쓰이기도 하는데 대상자가 주로 청년층 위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직업상담 시험에서는 크게 많이 중요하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실 뭐 상담 현장에서는 이 현실요법도 굉장히 많이 써요. 간단하게 우리 시험에 나오는 것 위주로만 공부해 봅시다. 현실요법이 말하는 기본적 욕구의 유형은 욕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소속에 대한 것, 힘에 대한 것, 자유에 대한 것, 즐거움에 대한 것, 생존에 관한 욕구라고 해서 5개의 욕구, 요것만 간단하게 그냥 외워주시기 바라고요. 또 현실요법과 관련해서 나올 수 있는 것은 웃볼딩이 말한 WDEP라고 해서 현실요법의 치료 절차입니다. 여러분들 그 한 장을 넘기시면 86페이지 보시게 되면 일단 want, 내담자가 원하는 게 뭐냐, 그 다음에 무엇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doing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evaluation, 그러한 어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욕구에 대해서 평가를 해주고 마지막으로 플래닝, 계획을 수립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역시도 이제 대학생들하고 할 때도 이걸 다 따집니다. 네가 하고자 하는 게 뭐냐? 네가 사회에 나가서 하고자 하는 게 뭐냐? 전공도 다 떼고, 사실 뭐 우리 지금 대학생들 보면 전공 일치성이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뭐 몇 개 뭐 의대라든가 사범대라든가 이런 몇 개 어떤 대학을 빼놔놓고는, 전공을 빼놔놓고는 자기 전공을 찾아서 취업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뭐 일자리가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대학을 진학할 때 그 학과나 그 계열을 지원할 때 치밀한 자기 분석을 통해서 의사결정했느냐, 그렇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졸업할 때쯤 되니까 자기 전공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도 어떤 확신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뭐 되는 대로 일자리 나오는 대로 취업하겠다. 뭐 그래도 다행이지만 또 어떤 분은 그러죠. 어떤 학생들은 교수님, 제가 이제 내일 모레 졸업인데 <laughs> 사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유, 그렇게 얘기하는 친구들 많아요. 군대까지 다 갔다 오고 나이도 뭐 25, 26, 여자분들은 여성분들, 여학생 같은 경우도 많은 어떤 그런 직업적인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정작 뭘 하고 싶은지 나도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laughs> 자기 인식에 대한 부분이 전혀 안 돼 있는 거죠. 그것부터 먼저 합니다. 네가 원하는 게 뭐냐? want. 그 다음에 무엇을 하고 있는지도 살펴봐야 돼. 그렇게 위해서 네가 그것을 하기 위해서 네가 뭐 어떤 분야에 일하고 싶다. 유통 쪽에서 일하고 싶다. 그럼 네가 유통 쪽에 하기 위해서는 지금 네가 어떤 것들을 준비하는가를 살펴봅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직업적 역량을 살펴보는 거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평가해주고 그 평가의 결과를 가지고서 분석된 내용을 가지고서 새롭게 계획을 수립하는 이러한 방법으로 웃볼딩이 말한 WDEP 이 과정대로 현실요법이 적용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 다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 하는 게 챕터 4가 어프로치에 관한 부분인데 직업상담학 쪽에서, 그러니까 2차에서 직업상담학에 해당되는 내용 중에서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꼭 빠지지 않고 이 수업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